정부의 선상카지노 내국인 출입 허용 방침에 폐광 지역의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와 폐광 지역에 심각한 타격이 불가피하다며 강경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황병춘 기자입니다.
정부는 크루즈 산업 활성화를 위해 선상 카지노에 내국인 출입을 허용할 뜻을 밝혔습니다.
내국인에게도 선상 카지노 이용을 허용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7월까지 선상 카지노 허가 기준을 마련하는 등 지난 1월 제정한 크루즈 법률을 개정하겠다는 겁니다. 이 같은 정부 방침이 알려지자 폐광 지역에선 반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폐광 지역 살리기를 위해 만든 강원랜드의 내국인 출입 카지노 독점권이 흔들릴 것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지역에서는 법이 정한 대로 2025년까지는 내국인 출입 카지노 빗장이 풀리는 것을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폐광 지역의 경제회생과 또 강원랜드 설립 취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내국인이 출입한다 그러면 강원랜드는 아마 폐광 지역에 엄청난 타격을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루즈 다음으로는 복합 리조트까지 오픈 카지노가 확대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태백시 지역현안 대책위에서도 성명을 내고 내국인 카지노 허용 계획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폐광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의회 등은 정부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한편 항의 방문과 집회 등으로 반대 의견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황병춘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